자, 417번. 두 함수 y는 루트 x 플러스 5, 그 다음에 y는 절대값 x제곱 마이너스 5의 그래프가 만나는 두 점을 각각 P, Q라고 하고, 두 함수 y는 루트 마이너스 x 플러스 5, 그 다음에 y는 절대값 x제곱 마이너스 5 그 그래프가 만나는 두 점 중에서 x좌표가 큰 점을 r이라고 할 때 보기에서 옳은 것만 있는 대로 고른 것은, 그래서 다시 그려볼게. 얘 x축이고 얘가 y축, y축 이렇고, 저기 무리함수부터 그려보자. 여기 지금 y는 루트 x 플러스 5부터 그려볼게. 양수 쪽만 그릴 거야. 양수 쪽만. 여기 루트 5가 이렇게 있다면 얘 시작점은 어디냐면 마이너스 루트 5,0, 마이너스 5,0이야. 그러니까 마이너스 5,0에서 이쪽으로 이렇게 진행을 하면 되니까 뭐 이렇게 그려지는 거지, 이렇게. 그지? 그 다음에 y는 절대값 x제곱 마이너스 5. 얘 그려볼게. 얘는 어떻게 그려지냐면 여기 꼭지점이 0, 절대값이 없다고 생각하고 그릴 때 0, 마이너스 5가 꼭지점이고 아래로 볼록 이렇게 그려지지? 근데 절대값이 있으니까 여기 또 루트 5에서 이렇게 꺾여가지고 여기 이 부분은 이렇게 그려지고, 네, 여기 이쪽은 여기 5에서 여기 꼭지점이 0, 마이너스 5였잖아. 0, 5가 꼭지점이 돼서 이렇게 위로 볼록 형태의 그래프가 그려지지. 그 다음에 또 하나 그려야 될 게 y는 루트 마이너스 x 플러스 5를 그려보면 얘 시작점은 어디니? 얘 시작점 5,0이지. 자, 5,0. 여기 5,0에서 이렇게 왼쪽으로 진행을 하면 되는데 y절편이 x에 0 대입하면 루트 5잖아. 여기를 지날 거야. 여기 이렇게 된다고. 이렇게 진행해 나가겠지. 이렇게 됐니? 자, 내가 이 절대값을 포함한 함수에서 이게 원래 x축 아래에서 그려져야 되는데 x축 아래에서 그려지면 절대값 아니 음수가 되는 거잖아. 그래서 절대값에 의해서 x축 대칭이 된 거야. 그러면 얘는 y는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5가 되지. 됐니? 자, 요것이 지금 이 그래프인데 이 그래프하고 이 그래프는 어쩌냐? 역함수 관계에 있는 거야. 얘가 뭐야, 얘가 지금? 얘가 y는 얘지에 루트 마이너스 x 플러스 5. 얘와 얘는 역함수 관계에 있다. 그렇지? 얘와 얘는 역함수 관계에 있어. 자, 그리고 이게 뭐냐면 이게 여기는 절대값 아닌 양수니까 y는 x제곱 마이너스 5야. 그 다음에 이게 y는 루트 x 플러스 5고 얘들 둘이도 역함수 관계에 있는 거야. 그렇지? 얘들 둘이도 역함수 관계에 있어. 자, 봐라. 그러면 지금 P가 어디냐면 얘가 P야, P. 얘가 P고 얘가 Q고 얘가 R이야. R. 자, 이 P의 X좌표가 X1이고 X1. 그 다음에 Q의 X좌표가 X2이고 그 다음에 R의 X좌표가 X3야. X3. 자, 이건 지워버리자. 두 번 썼으니까. 자, 봐라. 기역에서 뭐라고 했냐면 기역에서 루트 5보다 x2는 루트 5보다 크고 2분의 5보다 작다 이랬지. 이게 참이냐 거짓이냐를 밝혀야 되는데 x2가 어디냐면 지금 x2가 여기 있어. x2가 여기 있는데 우리 이 루트 5보다는 크지? x2가 루트 5보다는 크지? 루트 5보다는 큰데 이게 맞는지를 확인을 해보려면 2분의 5가 어디 있느냐를 찾아야 돼. 2분의 5가 여기 있느냐 여기 있느냐 이렇게. 그러면 Q는 누구냐면 지금 얘와 얘의 교점이거든. 얘들 둘이 연립을 해가지고 교점 X좌표 구해도 돼. 교점의 X좌표 구하려고 하면 뭐 양변 제곱을 해서 구해야 되니까 4차 방정식 나와버려. 그래서 어떻게 확인해 볼 거냐면 2분의 5를 여기에다도 대입하고 여기에다도 대입을 해볼 거야. 여기 2분의 5, 얘 2분의 5, 어디 지나냐면 2분의 5, 2분의 5 대입하면 4분의 25 마이너스 4분의 20이니까 4분의 5. 얘를 지나고 얘는 2분의 5, 어디를 지나니? 루트 여기 2분의 5 더하기 2분의 10이니까 2분의 15 이렇게 되잖아. 그지? 우리는 이 4분의 5와 루트 2분의 15의 대소관계를 한번 살펴야 돼. 누가 더 크니? 얘 둘이 제곱을 한번 해볼까? 얘 둘이 제곱을 해보면 얘는 16분의 25야. 얘 제곱하면 2분의 15. 2분의 15야. 곱하기 8. 8 곱하기 8을 하면 누가 더 커? 얘가 훨씬 더 크지? 얘가 더 커, 얘가. 얘가 더 크다.
얘가 더 크지? 봐봐, 이렇게 따져도 되지. 여기 4분의 5는 뭐냐면 4분의 5는 1.25야. 1.25. 얘는 뭐야? 루트 7.5지? 예. 얘가 더 크잖아. 그러니까 x2는 얘가 더 커야 되니까 2분의 여기 2분의 5는 이 정도에 있는 거야. 이렇게 이렇게. 얘가 더 커야 되니까 2분의 루트 15가 여기 있다면 4분의 5는 여기 있다. 이해가니? 얘 2분의 5, 루트 2분의 15가 2분의 5, 4분의 5하고 y좌표를 비교했을 때 얘 y좌표가 더 크니까 이 점이 이 점보다 위에 있겠지. 얘가 더 크니까 위에 있다고. 이렇게 위에. 얘는 아래에 있어. 그러니까 여기가 2분의 5가 돼야 돼. 그러면 x2는 2분의 5보다 커야 되지? X2는 2분의 5보다 커야 되니까 얘는 거짓이야. 성립하지 않는다. 2분의 5를 대입을 해가지고 2분의 5를 대입해가지고 y좌표를 관찰했을 때 Q보다 왼쪽에 있냐 Q보다 오른쪽에 있냐를 관찰할 수가 있어. 그 다음 니은. 니은 보자. x1, y1의 곱이 x3, y3의 곱과 같다 이랬어. 지금 x1, y1은 뭐냐면 P의 좌표가 x1, y1이고 이 아래 좌표, 여기 아래 좌표인데 이 아래 좌표가 x3, y3야. 자, x1, y1은 누구와 누구의 교점이냐면 얘와, 자, x1, y1은 y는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5 얘와 그 다음에 이거 y는 루트 x 플러스 5의 교점이야. P가 지금 얘의 교점이야. 그렇지? 그러면 R을 구해보면 R은 여기잖아. 얘와 R은 얘와 얘의 교점이야. Y는 x제곱 마이너스 5와 y는 루트 마이너스 x 플러스 5의 교점. 근데 아까 우리 역함수 관계를 파악을 할 때 봐봐. 얘의 역함수가 누구냐면 얘야 얘. 내가 지금 빨간색으로 두 개 써놨잖아. 얘들 둘이 역함수 관계에 있어. 얘의 역함수가 얘야. 다시 봐봐. 여기 y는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5의 역함수가 y는 루트 마이너스 x 플러스 5잖아. 그 다음에 얘의 역함수는 y는 x제곱 마이너스 5, y는 x제곱 마이너스 5의 역함수가 y는 루트 x 플러스 5, y는 루트 x 플러스 5 이렇게 둘이 역함수야. 그러니까 얘의 역함수가 얘고 얘의 역함수가 얘야. 얘 둘이의 교점이 x1, y1이고 얘의 교점이 뭐냐면 x3, y3야. 그러면 이 두 점은 무슨 관계에 있겠니? y는 x 대칭에 있겠지. 그러니까 이 x1은 y3랑 같은 거야. x1하고 y3랑 같아. 그 다음에 y1하고 x3하고 같아. 이렇게 같아. 그러니까 얘들 둘이 곱한 거하고 얘들 둘이 곱한 거하고 같겠지. 됐니? 자, 아까 있잖아. 요거 얘의 역함수가 얘라는 거는 어떻게 알 수가 있냐면 얘가 지금 y가 0보다 x가 0보다 크다 해서 정의되어 있으니까 얘를 x에 관해서 풀어보면 x의 제곱은 마이너스 5 플러스 5잖아. 아이고, 마이너스 여기 마이너스 y, 마이너스 y 플러스 5잖아. 이거를 x는 루트 마이너스 x 플러스 5 이렇게 되잖아. x가 양수 쪽에만 정의되어 있으니까 여기 루트 앞에 부호가 플러스인 거야. 자, y를 x로 바꾸고 x를 y로 바꾸면 루트 마이너스 자, 여기 다시 x는 루트 마이너스 y 플러스 5. 그러니까 y를 x로 바꾸면 x 플러스 5 이렇게 되잖아. 얘의 역함수가 얘라는 거야. 얘의 역함수가 얘라는 거야. 마찬가지로 이거 역함수 구해보면 얘 나와. 응? 그래서 x1, y1과 x3, y3는 y는 x 대칭이야. x1과 y3 같고 y1과 x3가 같아. 자, 디귿. x1, x3, x3, x1 마이너스 5와 누가 같다고 했냐면 y1, y1, 그 다음에 y3 마이너스 5, y3 마이너스 5가 같냐 이걸 물어봤는데 금방 x3는 누구랑 같아? y1이랑 같지? 얘가 y1이랑 같아. 그 다음에 x1 마이너스 5는 y1, y3는 누구랑 같아? x1이랑 같지? 얘들 둘이 y는 x 대칭이니까. 그러니까 여기가 y3는 x1하고 같아. x1 마이너스 5 이렇게 돼서 뭐야 이게? 같아버리잖아. 그래서 디귿도 이걸로 해석이 되는 거지. 그래서 디귿도 참인 거야. 니은도 참이고. 됐니? 자, 디귿을 다른 방법으로 한번 해석을 해볼게. 디귿을. 자, 얘와 얘가 같냐고 물어봤어. 자, 여기를 뭐로 나눌까? 여기를 x3로 나눠볼게. 그러면 x3분의 y3 마이너스 5야. 여기를 y3, 지금 y1으로 나눠보면 y1분의 x1 마이너스 5고. 그지? 봐봐. 얘의 의미는 뭐냐? 얘의 의미는 x3, y3와 0,5 사이의 기울기야.
얘는 x3, y3, x3, y3는 r이야, r. R과 0,5 사이의 기울기 0,5, 여기 0,5 이렇게 기울기. 예, 이렇게 기울기고, 얘는 뭐냐면 얘는 누구의 역수냐면 x1 마이너스 5분의 y1의 역수잖아. 역수, 그지? 얘는 누구의 기울기냐면 x1, y1과 5, 0 사이의 기울기야. 얘와 얘와 얘 사이의 기울기야. 근데 여기 P하고 Q가 Y는 X 대칭이고 여기 5,0과 0,5가 Y는 X 대칭이잖아. 그러니까 여기 X3, Y3하고 0,5 사이의 기울기와 5,0과 X1, Y1 사이의 기울기는 서로 역수관계야. Y는 X 대칭이니까. 그러니까 얘들 둘이 서로 역수관계잖아. 그렇지? 이걸로 해석을 해도 된다. 얘는 x3, y3, x3, y3와 0,5 사이의 기울기. 얘 역수를 해보면 x1, y1과 5,0 사이의 기울기. x3, y3와 x1, y1이 y는 x 대칭이고 0,5와 5,0도 y는 x 대칭이잖아. 그러니까 얘 기울기와 얘 기울기는 서로 역수관계에 있는 거야. 그래서 얘랑 같은 거야. 이렇게 해석을 해도 돼. 됐지? 그래서 니은 디귿이 맞다.